요겁니다. 코박죽, 코박코인입니다. 자, 코박코인은 오늘 이름 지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인 김치코인이야. 어, 보편적인 김치코인. 그러면 이제 보와 김치를 합쳐서 보쌈김치 하겠습니다. 보쌈김치. 보쌈김치코인. 보편적인 김치코인, 보편적인 김치코인, 보쌈김치코인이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재미로 보쌈김치라고 할게요. 자, 보쌈김치코인입니다. 이 친구들 눈에 기억하세요. 계속 알려줬어. 나 계속 알려줬어. 저번 방송과 저저번 방송에서도 알려줬어. 김치코인 중에 가장 기본적인 디폴트 차트다. <laughs> 원할머니 코인이라고? 보쌈김치코인이 요렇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 딱 들어오고부터 삼월 전까지 비트코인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 비트 상승 플러스 알트코인 자체적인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미친 듯이 올라요. 그 다음에 삼월 달쯤부터 비트가 상승 플러스 횡보할 때 이때 뭐 한다? 김치코인들이 눈치를 봅니다. 지금 눈치 본 거야. 안 오르잖아. 그리고 이제 슬슬 올려볼까 하면서 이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시기가 딱 그 시기야. 지금까지는 모두가 눈치만 봤어. 보쌈 김치 애들이 이렇게 코박처럼 눈치만 보다가 쏘기 시작했습니다. 쏘기 시작한 애들이 누구다? 밀크. 쏘기 시작한 애들이 아이콘. 자, 아이콘 차트를 살짝 뒤로 돌리겠습니다. 보여? 상승한 거 딱 자르잖아? 이게 모양 뭐예요? 자, 채팅창으로 답변해보세요. 이 모양 뭐다? 자, 채팅창으로 올려주세요. 오늘 재미삼아 이름 지었죠? 맞습니다. 보쌈김치입니다. 보편적인 김치코인입니다. 그렇죠? 자, 밀크코인. 상승한 거 이거 싹 지워봐. 자, 지워봐. 이거 뭐야? 종목 다르지? 보쌈김치입니다. 보쌈김치. 보편적인 김치코인입니다. 요즘 출발하더라. 플레이뎁 요거까지 딱 가리면 보편적인 김치코인, 보쌈김치입니다. 요즘 보쌈김치코인들 미친듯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보쌈김치코인들이 미친듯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왜 이런 보쌈김치, 보편적인 김치코인들 차트를 만든 애들을 왜 내가 보라고 하냐면, 자, 보라. 네, 보라 상승했죠. 보라 요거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플레이뎁 상승했습니다. 요런 거. 요러다가 무슨 일 벌어지냐? 아이콘 되는 겁니다. 요러다가. 저런 애들이 아이콘이 된다는 아닙니다. 오해 금지. 오해 금지. 저만큼 개떡상할 건 아니고 그거는 진짜 가봐야 알아.
가봐야 알아. 알겠지? 지금 여러분들 혹한 건 알아. 심장이 뛰는 건 알아. 참아. 아시겠죠? 머릿속으로 상상하지 마. 상상 그만해. 떡상할 것 같지? 상상 그만해. 밀크도 요러다가 출발합니다. 그래서 요런 애들이 이제 슬슬 출발하고 있는 게 아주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구 매수할 뻔. 맞아. 참으라고. 비트 상황을 보라고. 비트 상황을. 비트 지금 어? 슬슬 아슬슬 하잖아. 비트가 이러다가 이게 다시 올라오면 요럴 때 사라고. 요럴 때. 이럴 때. 다시 좀 진짜 갈 것 같을 때. 비트 이렇게 떨어지잖아? 안 가. 비트 떨어지면. 아, 갈 것 같아? 안 갑니다. 안 가, 안 가, 안 가. 알겠지? 비트 상황을 진짜 그 빵 하고 봐. 아시겠죠? 비트를 쫙 째려봐서, 째려보면서 비트가 지금 흐물흐물 거리고 있지. 상단에서 흐물흐물 거리고 있지. 비트가 진짜 또 다시 이렇게 좀 쭉 가기 시작하면 그때 사. 그때 뭐 사? 보쌈 김치 사. 보편적인 김치코인 사세요. 그때 살 때 살만한 애들 뭘 사느냐? 코박 요런 거, 보쌈 김치지. 요런 거, 요런 거 사시면 되는데, 요런 것 중에서도 대가리를, 자, 대가리를 든 애를 사세요. 아시겠죠? 비트가 좋을 때 지금 사는 거 아니야. 내, 내 지금 몇 번 말해. 지금 사는 거 아니야. 참아. 지금 사고 물렸다고 나한테 찾아오지 마. 자, 비트가 다시 상황이 좋아진다면 보쌈 김치 애들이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 그때 살 때 이렇게 대가리를 든 애들만 사세요. 자, 대가리 들었죠? 아크 대가리 들었죠? 스토리지 대가리 들었죠? 이거 봐. 이거 대가리를 애매하게 든다고. 이거 애매하게 든 애들은 좀 고민해. 대가리를 애매하게 든 애들은 고민하고, 대가리를 좀 세게 든 애들, 애들을 사셔야 됩니다. 질리카 좀 대가리 들었죠? 이거 봐. 디카르고, 이거 봐. 디카르고도 보편적인 작전 코인인데 이게 좀 애매하잖아. 이거 봐. 이런 조금 기다리라고. 후순위, 후순위. 근데 이것도 이쁘긴 한데 그 후순위라고. 자, 그리고 아니면 좀 확정적인 애들을 사고 싶다. 좀 덜 먹어도 좀 편한 거 먹고 싶다. 제로엑스 이런 거 대, 이거 좀 많이 들었네. 플레이뎁 대가리 들었잖아. 플레이뎁, 보라 이런 애들 대가리 든 애들이 더 가더라. 왜? 이게 지금 김치코인 가던 애들 더 가는 패턴 말씀드렸죠? 아이콘, 솔라, 그리고 기타 등등 예전 코인들도 다 이렇게 가던 애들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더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급이 몰리기도 하고 이런 걸로 털어먹으려 하거든요. 이런 가던 애들이 계속 가던 현 업비트 메타와 눈치 보던 보쌈 김치 코인들이 출발하는 게 합쳐져서 가던 애들이 더 가는 상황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비트가 조금 더, 조금 더 올라가서, 조금 더 올라가서 진짜 좀, 좀, 좀 여기서 더 올라가면 돼. 한 턱 더 올라가면 돼. 한 턱 더 올라가면 그때쯤부터는 담아보셔도 할만할 겁니다. 쌤박은 김치는 아니지. 쌤박은 해외입니다. 누르다가 눌러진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보쌈 김치에 대해서 사시면 되고, 보쌈 김치 친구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정적으로 더 올라가서 사도 돼. 뭐 삼만 불 때 사고 싶으면 삼만 불 때 사고 싶고 사시면 되고. 언제냐고? 제일 무난한 건 돌파하고 사는 겁니다. 요럴 때. 요럴 때 한 이만 구천 이런 거 돌파하고 사는 겁니다. 이게 제일 안전하긴 해. 알트들이 이제 눈치를 안 보니까 돌파하고 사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이게 가장 안전해. 이게 안전이야. 내가 공격이다. 여, 여기 뭐 공격이야. 누가 봐도 공격이지? 여기 뭐 공격이야. 아니요, 잠깐만. 공격이 너무 공격적인데? 잠깐만. 조금 더 올리자. 여기가 공격적인 사람들이 들어가는 라인. 여기가 아니 안정적으로 하는 사람. 국내로도 보여줄게요. 자, 여기가 뭐다? 안정적인 사람들. 비트가 여기까지 올라오면 안정적으로 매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보쌈 김치를 담으시는 거고요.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담는다. 나는 아, 게, 게, gamble, 아, 나는 피가 끓는다. 피, 피가 끓는 사람들, 피가 끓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데가 여기입니다. 피가 끓으면 요때 들어가면 돼. 요때 들어가면 아직 출발 아무도 안 했을 거야. <laughs> 여기까지 가면 이제 슬슬 출발할 준비할 거야. 아시겠죠? 원하시는 피가 끓는 타이밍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보쌈 김치 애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스트라티스는 다른 흐름입니다. 스트라티스는 다른 흐름이고요. 제로엑스 출발하고 있는 애입니다. 다른 흐름이에요. 보쌈 김치라고 보기엔 좀 애매해. 플레이뎁 준비 완료. <laughs> 준비, 준비 완료. 보라. 보라도 보쌈 김치입니다. 준비 완료. 이거 보쌈 이런, 이런 준비 완료입니다. 셀로. 셀로 또 김치니? 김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냄새 킁킁 킁킁킁킁킁 마늘 냄새 나니 킁킁킁킁. 아, 업비트 오십오 퍼센트. 업비트 오십오 퍼센트. 셀로 김치, 셀로 김치 환병. 셀로 김치다. 셀로, 셀로 김치. 이거 봐. 이렇게 딱 보쌈 김치 모양. A 차트 확실하죠? 세타퓨엘. 세타퓨엘은 차트도 이뻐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선호합니다. 이런 애들을 조금 더 선호해. 나 이런 애들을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마스크는 다른 흐름이죠. 이더리움은 이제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이더리움 이제 슬 조금씩 지 움직임 보여주고 있네요. 베이직 어텐션.
베이직도 요 정도면 준비, 준비 운동 열심히 하시고 계시고요. 이클은 조금 김치인데 내가 별로 안 좋아해. 미안해요. 이건 선입견이, 선입견이 있어. 패스할게요. 그로스톨 다른 흐름입니다. 아, 공부용으로 그로스톨 넣겠습니다. 괜찮네. 공부용으로 그로스톨 넣겠습니다. 괜찮네. 괜찮아. 아크 보쌈김치입니다. 스토리지. 스토리지. 스택스는 다른 움직임. 지금 조정 세게 받고 있죠. 아르고 봐봐. 이런 거 출발하잖아. 한다고 보쌈김치가. 아르고 요런 애들 출발하고 있죠. 앵커는 좀 다른 흐름이죠. 차트가 좀 다릅니다. 앵커는. 앵커는 이때 팍 올린 것 때문에 좀 다른 거예요. 팍 올린 거. 그 다음에 그 위에서 버텼어. 그 이, 이 윗매물 때. 앵커도 그냥 공부용으로 추가하겠습니다. 앵커. 어, 트론은 저스틴 선을 암살하고 오시면 됩니다. 저스틴 선이 잘못됐어. 저스틴 선 때문에 위험해. 샌박은 해외에서 많기 때문에 샌박 패스하고, 모스코인 다릅니다. 이거 공부하셔야 돼. 다른 애들, 남는 거 다른 애들이에요. 근데 다른 애들인데 공부용으로 추가 안 한 애들은 그냥 잠시 볼 일이 없는 겁니다. 볼만한 애들을 추가하는 거예요. 앱토스 다른 거고, 질리카, 네, 질리카도 질리카 애매하지만 얘도 준비 중입니다. 쓰레기 홀드, 이거 잡아주는 게 신기하네. 쓰레기 홀드는 지켜보세요. 에이다, 이거는 메이저지만 꽤 괜찮다. 메이저지만 꽤 괜찮다. 이건 차트가 이쁜 친구입니다. 에이다는 차트가 이쁜 친구예요. 이거는 그냥 뭐 적당히 먹고 싶으면 해. 이거 리스크 낮아. 리스크 낮는데 비트 오르면 얘도 좀 괜찮을 겁니다. 이거는 큰 수익 말고 안정적인 수익을 안정적으로 얻고 싶으신 분들 에이다 추천입니다. 아, 세럼 쓰레기다. 휴먼, 휴먼. 아, 이거, 이거 쉬워. 내가 휴먼 때문에 돈을 잃었었는데. 휴먼스케이프 보쌈김치입니다. 스테픈 패스. 디카르고 보쌈김치입니다. 솔라나 해외 코인. 오미세고 해먹었습니다. 거래소에서 유의 늦게 띄워가지고 해먹은 겁니다. 폴리곤 해외에서 유명합니다. 패스. 칠리즈. 전 개인적으로 칠리즈 그 국산 코인 같거든요. 나는 칠리즈 나 국산으로 느껴져. 국산 거래량, 김치 거래량 낮긴 하네요. 업비트 거래량 십이 퍼센트긴 한데 칠리즈는 그 보여준 게 워낙 대단해가지고 이거 상승한 게, 이 상승폭이 워낙 대단해가지고 보쌈 김치는 아니지만 칠리즈는 포함하겠습니다.
예외지만 포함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업비트에서 거래량 그때 많이 터졌던 걸로 기억하는데. 칠리지는 월드컵 메타라고? 그런 것도 있긴 하지. 잠시만요. 캠 좀 키겠습니다. 아, 그리고 채팅창에서 채팅창에서 나 말고 멋있게 이야기하지 마세요. 나 말고. 나는 얼굴 까놓고 매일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하잖아요. 하지만 채팅 오신 분은 언제 안 와도 이상하지가 않아. 언제 슥 사라져도 이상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채팅이신 분들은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분석하시는 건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왜냐면 시청자가 보기에는 좀 혹, 혹할 수도 있지만 아님 말고 할 수 있잖아. 나는 아님 말고가 잘 안 돼. 아님 말고가 쉽지 않아. 얼굴 까고 매일 방송하고 평일 오후 여덟 시에 항상 오니까 나는 아님 말고가 안 되는데 채팅치는, 채팅 치는 사람들은 아님 말고가 돼. 그러니까 채팅으로 그러면 안 됩니다. 아님 말고 하고 떠나면 되잖아. 그러면 손해본 거 우리 시청자인데. 아시겠죠? 플로우. 플로우도 제가 김치로 알고 있습니다. 플로우 김치 냄새인지 한번 맡아보도록 할까요? 아, 플로우 김치입니다. 플로우 보상김치입니다. 펀디엑스. 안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말할게. 안 좋아합니다. 과거부터 사기 행각 비스무리하게 나쁜만, 나쁜 짓 많이 해서 안 좋아합니다. 트론, 저스틴 선을 암살하도록 하세요. 네오. <laughs> 이게 안 가네요. 힘이 없습니다. 어이가 없네. 비트가 이렇게 이쁜데 힘이 없어졌어. 네오는 아쉽습니다. 비트 올라갔을 때 힘을 다시 되찾았으면 좋겠네요. 헤데라. 조금 다른 형태죠. 이게 헤데라는 공부용으로 빼겠습니다. 그림 같은 차트 실력. 차트를 그림처럼 그렸어. 뭔가 교과서입니다. 교, 교과서처럼 그렸어. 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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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 더 올릴 생각인가? 매집인가? 작전인가? 그린 것 같은 것처럼 차트 그리고 있어요. 이건 공부용입니다. 보쌈 김치용이 아니야. 보쌈 김치용이 아닙니다. 다른 카테고리입니다. 이런 애들은. 헌트. 내가 포함했었나? 헌트? 헌트 공부용입니다. 헌트 공부용이고요. 엘프. 다른 움직임입니다. 근데 계속 평평평 하면서 피레침 올리죠? 더 쏠 것 같은 이쁜 모양 만들어주고 있는데 엘프도 공부용입니다. 좀 다른 애들이에요. 결이 다르다. 스톰엑스 김치입니다. 보쌈 김치. 디센트럴. 디센트럴 거래량이 어디서 많이 터지나? 국내에서도 많이 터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국내가 좀 더, 더 적게 털리긴 하네. 해외긴 하네요. 디센트럴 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오스, 뽀삐. 이게 왜 보쌈김치 모양을 나타내는지 좀 이해가 안 되고요. 뽀삐는 예, 며칠 전부터 이쁘다고 했었죠. 왜 이쁜지 모르겠는데 이쁩니다. 이오스 거래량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할까요? 업비트 육 퍼센트, 바이낸스 구 퍼센트. 이오스는 빼겠습니다. 이오스는 그냥 적당히 먹고 싶은 사람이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에이다 같은 느낌이야. 아하 토큰. 아하는 결이 다르다. 이런 애들 몇 개 있거든요. 이런 애들. 이월 말에 뿅 올리고 바닥 잡는 애들이 있거든. 이런 애들 관심 종목에 넣어놔요. 이런 애들이 불장 때 잘 가는 애들입니다. 올리고 버티잖아. 난 이런 애들 좋아합니다. 이런 애들이 크게 먹을 수 있어. 하지만 더럽게 안 가지. 양날의 검입니다. 양날의 검. 앞뒤가 있어. 더럽게 안 가, 이 새끼들. 매집 줄라 해. 그런데 가면 계속 가. 양날의 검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갈 때 먹는 게 제일 무난하긴 한데, 하여튼 이런 애들이 안에 사람 있어요입니다. 안에 사람 있어요. 안에 누군가가 만져주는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갈 때 올려주고 뭐, 멈춰! 아하 멈춰! 하면 멈추고 이런 것 같은 느낌인데, 안에 사람 있어요입니다. 메타디움 보쌈김치입니다. 하이브. 하이브는 보쌈김치지만 그때도 이야기해드렸죠. 들어가시면 뭐 무조건 단타만 들어가는 이런 피레침 나오는 신기한 애라고. 얘는 공부용으로 빠져야 됩니다. 매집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뭔가 좀 신기한 모양새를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 모양새예요. 하지만 이러다가 장 좋을 때 출발합니다. 얘는 장 좋을 때 가는 게 좀 특징이더라고. 옛날처럼. 꼬리를 옛날부터 많이 달았어. 근데 비트가 전체적으로 좋을 때만 잘 가. 비트가 안 좋을 때는 안 가. 이게 신기했어. 지금처럼 비트가 안 좋은 하락 진행 중인 이런 장에서는 좀 잘 안 가더라고요. 경향성이 그렇습니다. 그걸 기억하고 있어서 하이브는 뭐 장투 목록보다는 신기해서 본다. 매집하고 있는 친구네. 살아있는 친구네. 재단이 뭔가 하고 있네. 라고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릿속에 기억해도 이런 애들이 나중에 불량 때 먹어야 되니까. 시바이누 해외에서 유명하죠? 메탈. 이것도 좀 다른 친구입니다. 메탈도 공부용으로 추가해드리고요. 코스모스 해외의 피르마체인. 하, 이거 뭐 이쁘지. 이거 뭐 이쁘지. 이 정도면 이쁜 겁니다. 이건 추세적으로 또 이쁘다. 피르마체인은 추세적으로도 이쁨. 이 정도면 뭐 피르마체인 정도면 뭐 만약에 장투다 들고 있으면 무난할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이쁘네요. 룸 네트워크. 이 바닥을 잡아주면 이게 좀 덜 이쁘게 잡아주는 거야. 아하가 이쁘게 잡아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 떨궈서 바닥 잡는 거랑 그 위에서 자리 잡는 거랑 이거 진짜 달라. 룸은 다르긴 한데 좀 덜 이쁘게 잡아준다. 공부용 쪽으로 빠지는 애들, 애들이긴 합니다. 이거 룸은 다 빼고 버티잖아. 이건 좀 다른 겁니다. 기분이 다르죠? 웨이브 안 만집니다. 웨이브 어, 뉴트리노 유에스디 처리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왁스 왁스 보쌈김치입니다. 대가리 들고 있지? 왁스 이쁘다. 이런 애들이 이쁘다. 대가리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들고 있는 애들 이쁜 친구다. 괜찮다. 비트만, 비트만 가면 이런 애들이 그래도 최소한 십 퍼센트 정도는 쏘는 애들이 이런 애들입니다. 카바 잘 가라. 얘들도 알고리즘 스테이블 문제입니다. 썸싱 이런 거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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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레발 치고 있잖아. 설레발.
설레발 하면서 설레발 치고 있죠 이미. 이런 애들 괜찮습니다. 봐봐, 제가 기다리라고 했었죠. 기다리니까 눈치 안 보는 시기가 오잖아. 이럴 때 담그라고. 담글 때 이럴 때 담그는 겁니다. 스트라이크 조금 다릅니다. 이거 한번 치고 올렸죠. 얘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던. 선 넘네. 여기까지만 하면 보쌈김치죠. 갈 거면 가던가. 그 다 떨궜네. 다 떨궈서 버티네. 하지만 이런 애들이 다시 올리면 괜찮습니다. 더는 다시 올리면 괜찮아. 근데 얘네들은 미리 사면 안 됩니다. 이거는 미리 사면 안 돼. <laughs> 이거는 미리 사면 안 되고, 선 넘는 애거든요. 미리 사면 안 되고, 이거는 침 찍 뱉었지. 얘는 다시 올라갈 때 그때 사야 됩니다. 다른 카테고리야. 같은 보쌈김치인데 다른 느낌이죠? 엔진. 엔진이 보쌈김치인가 김치코인인가? 이거 해외에서 거래가 꽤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업비트. 업비트 거래량 많네요. 김치코인입니다. 엔, 엔진코인. 시아코인. 이것도 보쌈김치입니다. 시아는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 많이 거래했죠. 알고랜드. 알고랜드 거래량 어디서 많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가 좀 많네요. 그럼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더, 킹 아더. 이거 썸싱이랑 비슷하지. 같은 계열이라고. 지금 준비 중이다. 아더도 괜찮다. 아더도 보쌈김치다. 다르죠? 제가 보여준 것 중에서 대가리 들고 있는 애들이 요런 애들입니다. 이게 대가리 들고 있는 겁니다. 썸싱, 이게 대가리 들고 있는 겁니다. 왁스는 대가리 들고 있는데 좀 덜 들고 있는 느낌이야. 이런 애들이 대가리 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애들이 조금 더 단기적으로 더 빨리 쏠 가능성이 높으니까 보쌈김치 살 때 이렇게 대가리 들고 있는 애들을 사는 게 조금 더 무난하더라. 조금 더 빨리 먹고 다른 데로 넘어가기 좋습니다. 폴리메쉬. 뭐 우원군님이 뭐 이더리움 클래식은 메이저인데 업비트 관할인데 김치임이라고 하는데, 이클이면 이클은 어, 김치지. 이클은 김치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근데 좀 김치긴 해. 좀 김치 느낌이야. 나는 내가 보기에. 그런데 이클은 안 좋아해. 조금 카테고리가 달라서 안 좋아합니다. 매매하기 쉽지 않아. 좀 도박 같은 느낌이야. 갈 때 한 방에 쭉 가더라고. 그래서 이클은 배제한다. 왜? 이클이 좀 예외적이잖아요. 좀 예외적인 걸 내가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카테고리 안에 넣으려고 하면 이 보편적인 카테고리가 무너집니다. 내가 잘 알고 있는 카테고리에 예외를 넣지 마세요. 예외는 예외라고 빼고 나는 얘를 매매를 잘 안 할 겁니다. 나는 얘 별로 안 좋아해요 라고 예외는 예외로 쳐야 됩니다. 칠 건 쳐야 돼. 내가 잘 못 먹는 친구, 내가 알고 있는 흐름과 다른 흐름으로 가는 친구들은 애초에 빼놓고 매매하는 게 맞아요. 그게 매매할 때 성공하는 거지. 다 매매 잘할 수는 없잖아. 다르게 흘러가는 애들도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클은 뺍니다. 안 봐. 에스티피. 에스티피 <laughs> 이거 국산 코인인데 에스티피 이쁘네요. 에스티피는 보쌈 김치인데 차트적으로도 이쁘다.
에스티피 이쁩니다. 내가 못 먹는, 내가 잘 못하는 종목이 있으면 인정해. 나도 인정하잖아. 내가 싫어하고 뭐 그렇다, 잘 못 만진다 인정하잖아. 인정하고 걔는 안 보면 됩니다. 코인이 백몇 개가 있는데 내가 싫어할 수도 있지. 그런 애들이 있는 게 오히려 더 기준이 있는 겁니다. 골렘 보쌈김치입니다. 파워랬죠. 보쌈김치입니다. 보편적인 김치코인이다. 스텔라 루멘. 애증. 애증. 아니 뭐 이렇게 이쁘면 좀 가지. 왜 이렇게 못 쏴? 남들은 피뢰침 쏘던데 왜 니는 못 쏴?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애증의 코인이다. 비체인 김치코인입니다. 이거, 이것도 보쌈김치다. 가스 별도죠? 이런 애들 별도입니다. 가스는 옛날부터 별도처럼 갔어. 지 맘대로. 지 맘대로 펌핑합니다. 가스는. 니어. 니어는 이것도 뭐 알고리즘 스테이블 뭐 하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니어는 안 만집니다. 그래서 스팀. 스팀 개인적으로 안 좋아해요. 스팀이랑 가스랑 스팀 달러랑 지 맘대로 합니다. 지 맘대로 해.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해요. 조금 지 맘대로 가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난간 만지기 좀 감당이 좀 힘들더라. 하여튼 그래도 모양새는 비슷하니까 스팀은 보쌈김치 포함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인링크 좀 해외 쪽이죠. 시빅 비슷하다. 스팀은 블로그입니다. 코박 김치코, 보쌈김치. 톤 결이 다릅니다. 좀 결이 달라요. 이쁘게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어요. 톤은 결이 달라서 결 다른 애 공부용 남들과 다른 애들 쪽으로 뺐습니다. 캐리 캐리도 비슷합니다. 캐리도 톤과 비슷한 계열로 좀 다르게 빠져, 빠집니다. 아이큐 이것도 좀 남다르게 흘러가죠. 펌핑이 내리고 펌핑 내리고 펌핑 내리고 펌핑 내리고 펌핑 내리고 이렇게 수렴하는 거. 아이큐도 저 좋게 봅니다. 아이큐도 남다른 코인이기 때문에 언젠가 또 좋은 모습 하나 보여줄 것 같아서 잘 지켜보고 있는 코인입니다. 지금 당장 출발할 건 아니지, 아니지만. 비캐 안 봅니다. 메디블록 보쌈김치입니다. 무비블록 똑같습니다. 보쌈김치, 김치코인. 냄, 냄은 패스하겠습니다. 오래된 코인인데 신기한 모양새 만들고 있죠. 세타 토큰 이것도 누구야, 세타 퓨엘이랑 해가지고 같이 좀 김치스럽게 움직이는 친구입니다. 리퍼리움 좀 다른 움직임입니다. 아이오타 얘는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이냐. 하여튼 그래도 카테고리는 비슷하게 흘러가니까 아이오타도 포함해드리겠습니다. 똥텀 똥텀 똥텀입니다. 똥같이 안 올라서 똥텀입니다. 유명하죠? 네오랑 비슷한 계열이에요. 똥텀도 뭐 만들고 있긴 한데 이쁘, 이쁘지, 이쁜 거라고 봐야 되나? 이거 이쁜 거라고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른 쪽으로 넣겠습니다. 어거 좀 바닥에서 기고 있어서 패스. 온톨로지 온톨로지 이쁘려고 노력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멀었고요. 폴카닷. 폴카닷 해외 쪽이고요. 알파쿼크. 이것도 보쌈김치인데 좀 덜 떨어졌네요. 신기하네. 덜 떨어지고 좀 버틴 모습. 리스크. 리스크도 김치코인 포함. 에스엔티. 에스엔티가 오히려 이런 애들이 조금 더 쏘면 나쁘지 않은데 얘가 상승률이 높나? 잘 나오나? 그게 걱정입니다. 에스엔티가 너무 오래된 코인이라서. 이쁜 건 맞아요. 오히려 얘는 이쁜 건 맞습니다. 에스엔티. 이쁜 건 맞아. 근데 상승률이 보장이 안 돼. 얘네들이. 오래된 애들. 비골. 비골도 보상김치. 에스브이. 아, 이건 폐기물입니다. 버리시면 됩니다. 이거 봐. 그 크리, 크레이그 라이트가 자기가 사토시라고 사기치고 나서 버렸잖아. 이때 초창기에 시원하게 시, 세 번 헤쳐먹었어. 하나, 둘, 세 번. 세 번 헤쳐먹고 버린 겁니다. 이거 에스브이. 이렇게 장 좋은데 떨어진다고? 쓰레기입니다. 이런 거. 오르든 말든 상관없다. 시원하게 헤쳐먹고 지금 버렸습니다. 매집인지 뭔지도 몰라. 그냥 폐기물입니다. 안 보는 게 맞아. 나중에 오르고 보세요. 하이파이. 하이파이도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썬더코어. 이것도 김치 카테고리죠. 엠블. 와, 이거 멋이 툭툭이 하면서 이거, 이것도 택시 관련 코인 뭐 식갱이었죠. 엠블, 아이오에스티. 이런 것도 아까 뭐 에스엔티랑 비슷한 계열입니다. 이쁘게 해주고는 있긴 한데 기존의 옛날 코인이라서 선호도가 떨어집니다. 온톨로지 가스, 얘들도 김치코인 모습 만들고 있고요. 오브스, 오브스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스 별로 안 좋아해요. 센티널, 옛날에 진짜 작업 잘했어. 센티널로 나도 많이 먹었지. 센티널 지금도 모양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에이브 해외 쪽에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쿼크체인까지 봤습니다. 쿼크체인도 음, 김치 모양새 만들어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업비트 있는 거 싹 다 봤다. 자, 보쌈 김치 리스트 채팅창에 올리고 싶은데 잘리네. 우리 채팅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채팅방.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거든요. 더보기란에 저희 카카오톡방이 있는데 카카오톡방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쌈 김치 목록을 해가지고 괜찮다고 한 애들이랑 해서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알려드릴 거고, 공부용 친구들 있죠? 공부용 친구들도 리스트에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올려드리겠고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상단에서 이제 끼부적 끼부적 거리고 있는데, 음, 끼부적 끼부적 거리고 있는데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뭐해? 비트가 가야 가는데 비트가 가도록 다 같이 기원 바라고요.